승률 90% 타점 골드존 매매 창시자 블루넌입니다.
환율이 반등이 나올 거야. 그 깨진 자리가 1440원짜리니까 이 자리를 다시 확인하러 갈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나라 지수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블루넌 보기에는 2500짜리가 요번에 상승의 max고 요번에 우리나라 지수 빠질 겁니다. 이렇게 환율 반등 주면서.
자, 환율 1440원 그렸던 거 여러분들. 쭉 턴해서 여기. 근데 여기 한 번에 못 넘어간다 그랬어요. 쭉 턴하고 그 자리에서 딱 걸렸죠. 이거 얼마까지 갔어? 1443원까지. 그죠? 그럼 이제 이 자리에서 우리나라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조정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이건 좋은 거지. 근데 우리나라가 환율로 봤을 때는 조정이 나와서 되는 구간은 맞아요. 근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 갔던 이유는 블루넌이 말했던 나스닥 시장 미국과 중국이 협상한다라는 호재가 뜨면서 나스닥 상승하면서 우리나라 지수도 같이 동반 상승이 나왔다. 그렇게 지금 시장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시장을 모르고 매매하면 여러분들 다 한 번씩은 수익 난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수익 날 때 시장이 꼬꾸라져. 꼬꾸라지는 시장인지 모르고 이 종목들 다 홀딩 갖고 있거든. 시장 꼬꾸라질 때 본인 거 마이너스 30% 40% 돼버려. 근데 시장이 다시 출발할 때 여러분들 이 종목들이 회복이 안 돼. 내 건 회복이 안 되고 다른 종목들이 또 갑니다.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HTS 닫아놓고 있다니까. 지금 이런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항상 시장을 알아야 돼. 그래서 블루넌이 하는 게 뭐예요? 나스닥 지수 매매하지. 지수의 매매가 정확하니까 여러분들 시장이 상방이냐 하방이냐 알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 국장은 여러분들 갖고 노는 거지. 자, 보세요 여러분들. 내가 지금 이 설명함과 동시에 블루넌은 이 9개 창 중에서 골드존에 있는 건 어떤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매매하는 거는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잖아. 요거잖아요. 골드존에서 골드바 터진 게 요거잖아. 금요일장에 매매를 하면 유비벨록스를 매매를 했어야 됐네요. 그지? 골드존의 골드바 급등 과학 몇 프로야? 27.89%.
나 예스티도 이거 내가 옛날에 그려놨네. 예스티 봐봐 여러분들. 수직낙하, 횡보, 급등 나와서 1, 2차 목표가 찍을 거라고 했는데 얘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 예스티도 조만간에 날아가는 거지? 자, 너무 많이
자, 예스티도 조만간에 날아가는 거지? 그게 지금 4주 전이야. 4주 전이면 주식시장으로는 지금 한 달 됐고요. 골드존에서 그때가 어디야? 여기네. 여기였네 여러분들. 여기서 밑으로 파고들어도 어디까지밖에 못 가요 여러분들. 골드존 경계 라인에서 최바닥이고요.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 상한가. 그럼 이거 어디까지 가요 이거?
블루는 1, 2차 목표가로 찍었던 자리 18,800원에서 20,400원짜리까지 내일 가겠지 뭐 월요일날. 그러니까 여기서 내일도 한 20% 정도 더 갈 수 있다라고 지금 일단 보는 겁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2024년 12월 4일이잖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블루너한테 카톡하면 다 이렇게 처음 카톡할 때가 있죠? 그럼 난 이렇게 물어봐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가능한 투자금과 보유 종목 있으면 알려달라고. 그런데 이분이 보유 종목이, 이분 보유 종목이 이렇게 있었잖아. 삼성공주, 우리기술, 엑스큐어, 우정바이오. 내가 이거 종목 상담 영상을 올려드린 거 본 적 있습니까 이거? 4개월 전에 아까 맞잖아. 12월 달에 연락 오셨던 분. 삼성공주, 우리기술투자, 엑스큐어, 우정바이오. 저분이 저분이야 여러분들. 내가 뭐 저거 구독자 창 보여줄 때 짜고 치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처럼 며칠 전에도 블론한테 카톡 주신 분들 있죠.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사람이라고 저분도. 블론언니 오랜만에 연락드립니다. 골드존에서 사서 지금 매도하는 게 맞을까요? 자, 여러분들 이분이 산 게 예스티야. 그래서 딱 사서 17,470원, 980만원 수익. 거의 한 3천만원 들어가신 거네 이거. 근데 이거 내 멤버십이었으면 나한테 이거 뒤지게 혼나요. 한 종목에 3천만원 때려박으면. 근데 예스티는 사도 되는 종목이라서 내가 뭔 말 안 했어. 만약에 1,000원짜리 2,000원짜리 다 3천만원 때려박았으면 내가 뭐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잘하셨다고 했고, 이거 이제 여기서 매도하라고 내가 이거 동그라미를 이분한테 알려주려고 이거 쳐놓은 거야. 여기서 매도하세요. 내가 이분 말씀드리는데 앞으로 이렇게 매매하다가 나중에 시장 무너지면 어차피 또 마이너스 나니까 엔간하면 멤버십 가입해서 하라고. 나중에 꼭 이러다가 나중에 연락 또 온다. 1년 2년 뒤에 와서 블루너님 저 뭐 어떻게 됐어요? 또 반토막 났어요. 나중에 연락하지 말라고. 알겠어요? 이분은 여러분들, 이분은 한건수라는 분인데, 이분은 내가 굳이 다른 분은 본인 개인 프라이빗이 있기 때문에 이름을 가리겠는데 이분 성함은 알려줘도 될 것 같아요. 이분은 이제 화정동에서 의사를 하시는 분이에요. 화정동. 자, 방금 그 블루넌 멤버십 분 여기야 여러분들. 이승희 한건수 의과 화정동 달빛마을 여기에서 의사 하시는 분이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근처에 블루넌 방송 보거나 화정동 근처 사신다 하시는 분은 여기 내과 의사 가셔서 진료 받으셔라. 이분도 마찬가지 또 수익이지 여러분. 한전산업 17.08% 이거 내 대화 내용 그대로 있잖아. 그래서 대화 내용이 이렇게 있잖아 여러분들. 한전산업 나중에 봤어. 8시 20분에 본 거야. 점상 가고 어느 정도 밀렸을 때. 그래서 17%밖에 챙기질 못했어요. 근데 이거는 내가 중장기로 준 거라서 이거 어차피 다시 가거든. 한전산업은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 매물 소화하려고 얘네가 이렇게 날려버린 거예요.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면은 다 홀딩을 할 거 아니야. 그래서 한 방에 수익 크게 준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매도하게 만들고 나서 눌린 다음에 나중에 다시 가는 겁니다. 한전산업. 알겠죠? 여러분들 금요일날 상한가가 좀 나오긴 했는데 어느 자리인지 한번 또 확인해 봅시다. 아이고야, 대호특수강 또 골드존에서 상한가다. 블론한테 상담받고 그냥 가시는 분들, 당신들 IQ 50이지? 예스티 아까 말씀드렸던 거 골드존에서 상한가. 애경케미칼, 이 무거운 애경케미칼도 <laughs> 여러분들 골드존에서 상한가. 원래 금요일장이 원래 상한가 잘 안 나오는데 영은 골드존에서 상한가. 아니 나 그만 볼란다. 보나 마나니까. 자, 주식 같이 하실 분들은 블론한테 카톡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나스닥 매매하실 분들도 보내주시면 된다. 나스닥 블루더니 금요일장에 영상 올렸던 거 여러분들 나스닥 어떻게 움직였는지 잘 보세요. 내가 말한 대로 지금 가고 있는지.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